여러분들.
어, 그러네. 노미 포함이네.
노미니는 은카까지 뜰 수 있네.
노미네, 노미니. 와, 레- 그냥 이론상 레반 은카 먹을 수 있는 팩.
여기서는 일 강. 야, 근데 백칠 이상 오버롤 팩이다. 오, 이제 재료값의 기준이 올라갔다.
그치. 백오가 아니야, 이제.
우리 옛날에 맨날 백오짜리만 뜨던 건데 이제는 여러분들 백칠부터 시작이야.
그치.
기준이 올라갔다. 여기가 백오,
어.
여기 백. 이제 밑에서부터는 조금 좀 애기인데 저 마지막 한 개가
밑에는 뭐 그냥, 아, 그냥 똑같고. 파이널 이백십부터는 볼만하다, 형, 근데.
어떤 거?
이백십부터는 볼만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볼만해.
어, 이것도 볼만한 거 같아.
요거부터는 까봐야겠다.
어, 이백십부터는.
이번에는
이번엔 두 개 까야 되겠다.
잠깐만, 그러면은 궁금한데 금카가 뭐까지 나오냐? 노미니 일에서 오 강.
아, 비더블유씨.
와, 비더블유씨는 칠 강까지밖에 안 뜨네.
아, 비더블유씨 왜 이렇게 안 풀어?
왜 자꾸 비더블유씨를 풀 예상이라.
아, 좀 풀으라고, 비더블유씨.
어. 그 외에는 오에서 팔 강.
아, 왜 이렇게 안 풀어?
이제 이거 다음엔 풀겠지. 이 다음. 지금 말고.
근데 엘엔, 엘엔이랑 레, 어, 레알도 푸는구나. 어.
아마 그 발렌타인 버닝에서도 비더블유씨 금카 안 풀걸?
난 그럴 것 같아, 왠지. 아마도 그럴 것 같긴 해요.
아무튼 이렇게 되어 있네요, 여러분들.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제는 어, 노미니 일에서 오 강까지 나올 수 있다는 점.
아,